구월 이십육일 월요일 AI 휴먼 아나운서 오로라와 함께하는 잇츠브리핑 시작합니다. 올해 쌀 가격이 사십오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광역시 최대 곡창지대인 인천 지역의 농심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추수를 앞두고 제대로 쌀값을 받기 위해선 정부와 정치권의 상황 정리가 시급합니다. 진실화해위원회가 선감학원 아동 인권침해 사건의 진실규명을 위해 암매장 아동 유해 시굴에 나섰습니다. 선감학원 암매장 유해 발굴이 이뤄지면 국내 인권침해 사건 가운데 첫 유해 발굴 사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이건희 전 삼성그룹 회장의 미술 기증품 전국 순회전을 기획했는데 인천은 여기서 빠졌습니다. 인천엔 시립미술관이 부재하고 네트워크가 형성돼 있지 않다는 게 이유입니다. 사무감사 결과 양평군이 초단기 정기예금을 든 후 만기 전 해지해 이자를 손해본 경우가 오 년간 여덟 건으로 팔천육백오십만 원의 손실을 봤습니다. 대부분 예금을 중도 해지할 사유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 연수구가 청년 안심거래 중개업소 엠지하우스 정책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엠지하우스 운영 제도는 인천에 처음 도입됐으며 청년을 대상으로 전월세 사기 피해를 예방하고 계약 체결 시 안전거래가 이뤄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포시의 인구 증가세가 올 일월을 정점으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공동주택 신규 입주 물량 감소와 북변동 지역에서 추진되는 도시환경정비 사업과 올해 시작된 인접지역인 검단신도시 입주가 원인으로 꼽힙니다. 지금까지 잇츠브리핑이었습니다. 잇츠브리핑은 라이얼로케 온에어 스튜디오가 함께합니다.